검단 대성베르힐 라프리미어 3월 둘째 주 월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33평형은 2,000에 120부터 5,000에 130만원, 40평은 3,000에 120부터 5,000에 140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검단 대성베르힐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대성베르힐은 단지와 가깝게 개영천 수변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또한 아라 센트럴파크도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버스가 운행 중에 있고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역인 101역도 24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주요 도로망 진입이 수월하고 검단에서 경명간 신설도로 그리고 원당에서 태리간 신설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검단 대성베르힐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12분에서 13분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해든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아라중, 아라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기나긴 겨울이 끝나고 봄의 시작을 알리는 3월입니다. 언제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 넘치는 3월 되시길 바랍니다.